안녕하세요, Lucky7입니다. 자, 오늘은 어, 센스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오래간만에 kdenlive 동영상 편집기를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kdenlive 소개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버전이 요 십칠 점 십이 점 영 버전이었습니다. 아마도 이제 연도별로 버전을 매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십이월 버전이죠. 자, 이거를 가지고 여태껏 쭉 잘 써오다가 최근에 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 버전, 이천십팔 년 십이월 버전으로 갈아탔습니다. 그 둘 간의 차이점을 한번 살펴보고, 제가 굳이 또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장단점이 아주 극명하게 대조가 되기 때문인데요. 어, 무료 동영상 편집 툴을 찾아보시는 분들 중에 Kdenlive에 관심이 있으시고 또 쓰시는 분들 중에 업그레이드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제 피씨 사양이 워낙에 낮은 관계로, 어, 화면 캡처 방식으로 진행하지 못하고 모니터를 촬영해서 보여드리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씨피유가 백 퍼센트를 먹어서 캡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어쨌든, 어, 먼저 염두에 두셔야 될 거는 지금 보시는 게 십칠 년 버전이고, 보시면 이제 구별하는 방법이, 어, 화면에 나오나? 빛 때문에 여기 메뉴하고 도구 모음 사이에 이렇게 선이 보이는, 그리고 도구 모음이 조금 얇은 버전이 십칠 년 버전이고요. 십팔 년 버전이 오면은 요 사이에 경계선이 없고 도구가 조금 더 두껍습니다. 지금 테마가 동일하기 때문에, 어, 요런 미세한 차이를 갖고 구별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 외관상의 차이를 보면은, 자, 십칠 년도 버전은 스크롤바가 전형적인 이제 윈도우즈 오에스의 스크롤바랑 거의 유사합니다. 반면에 십팔 년도 버전에 와서는 이렇게 스크롤바 모양이 좀 예쁘게 바뀌었죠. 예, 굳이 잘 누르지도 않는 아래 위 화살표는 없어지고 이렇게 컬러풀하고 가느다랗고, 예, 예쁜 모양의 스크롤바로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런 input field라든가 요 누름 버튼 같은 경우도 기존 버전은 이렇게 약간 칙칙한 느낌인데, 요 최신 버전은 요런 예쁜 파란색 테두리, 그 다음에 마우스 오버했을 때도 이런 파란색 테두리가 나타나서 약간 미관상 좀 더 예뻐진, 예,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제가 이 버전으로 갈아타게 된 가장 주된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프로젝트를 하나 로딩해서 보시죠. 자, 가장 최근에 작업을 했던 이 비전공자를 위한 전기 이야기 프로젝트를 로딩을 해보겠습니다. 요게 십칠 년도 버전이죠. 그죠? 여기 소스 패널에서 소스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소스 모니터에 거의 즉각 즉각 이 클릭한 게 나타납니다. 그렇죠? 아, 클릭 소리가 안 들릴 수 있으니까 제가 말로 할게요. 클릭, 클릭, 클릭. 여기 타이틀 같은 경우에는 클릭하면 약 영 점 오 초에서 일 초 사이에 여기가 바뀌고, 이거는 지금 피엔지 사진이죠. 피엔지 사진은 클릭하면 바로 바뀝니다. 하나, 둘, 클릭. 자, 여기 소스 모니터에서 타임라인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예, 이동하는, 자, 또 클릭 까먹었죠. 다시 하나, 둘, 클릭. 예, 다시 하나, 둘, 클릭. 바로 바뀌죠. 빠릿빠릿해요. 그러니까 십칠 년도 버전은 제 피씨가 아주 저사양인데도 불구하고 빠릿빠릿하게 편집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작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요게 약간 적응해서 써야 되는 불편한 점이, 제가 이제 재생을 시작을 해볼게요.
그 지대한 장점입니다.
느끼셨어요? 시작할 때 매끄럽게 시작이 되지 않고 뜨뜨뜨뜨뜨 하다가 시작이 돼요. 그나마 이렇게 시작되는 건 양반입니다. 다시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시작을 눌렀는데 꼼짝도 안 하고 있죠. 이 경우에 이제 적응하는 방법이 뭐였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를 클릭을 해줍니다. 다시 하나, 둘, 클릭.
열 이런 거 있잖아요. 물론 이것도
예, 그럼 다시 이제 드드드드드 하면서 시작이 돼요. 요런 약간 적응을 해서 써야 되는 불편함이 있지만은 뭐 크게 다른 거는 크게 불편할 게 없이 잘 적응할 수 있어 가지고 썼는데, 이제 하다 보면은 약간 사소한 그런 것들이 있어요. 자막 편집을 하려고 자막 편집기를 열어보면은, 자, 자막 편집기 배경화면이 흰색입니다. 그래가지고 흰색 텍스트를, 그죠? 요런 흰색으로 된 텍스트를 입력을 하려면은 잘 안 보여요, 이게. 자, 그런데 십팔 년도 버전 한번 봅시다. 십팔 년 버전도 자, 비전공자를 위한 전기 이야기 어, 프로젝트를 로딩을 했습니다. 똑같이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근데 지금 벌써 느껴지시죠? 얘는 동작이 되게 굼떠요. 이거는 이제 쓰다 보니까 알게 된 거고, 애초에 보십시오. 제가 이런 거 하면은 요런 거는 반응이 빨라요. 막 저 아이콘 같은 거 따라오는 것도 빠른데 모니터가 굉장히 굼떠요. 모니터가. 자, 제가 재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장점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제 빛
이 제가 이제 피씨 사양이 딸려가지고 느려서 그런 건데 비디오 채널을 아예 꺼볼게요. 오디오만 재생되게 해놓고 재생.
하면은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아주 매끄럽게 재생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전환이
잘 되죠? 이쪽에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한 것은 빛인데 빛을 얻기 위해서
예, 매우 매끄럽게 아, 재생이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자막 편집기 보여드리려고 했죠. 자, 자막 편집기를 열어보면 배경 색상이 약간 어둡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자, 보십시오. 흰색으로 된 텍스트를 편집을 하더라도 예, 잘 보입니다. 흰색 텍스트 편집하기도 좋아졌어요. 사실 요 기능은, 요 개선은 십팔 년도 팔월달 버전에서 이미 개선이 됐는데 팔월달 버전은 제가 채택하지 않은 이유가 이 현상이 더 심해졌기 때문이거든요.
지대한 장점입니다.
클릭했을 때 재생 바로 안 되는 거. 십칠 년 버전은 재생 바로 안 되면은 여기 클릭해서라도 이제 시작시킬 수가 있었는데 십팔 년 버전은 아예 안 돼요. 더 나빠졌거든요. 그래서 버렸는데 그, 어, 그러니까 십팔 년 팔월 버전이 그게 더 나빠졌는데 십팔 년 십이월 버전을 보니까 이게 너무 좋아진 거야.
어.
딱 클릭하니까 드드드드드 하는 것도 없고 그냥 아주 매끄럽게 바로 출발이 된다는 거죠. 이제 여기 이제 갈아타게 된 결정적인 이유였는데, 아, 쓰다 보니까 이제 불편한 게 모니터 바뀌는 거 보십시오. 하나, 둘, 셋. 지금 이 사진의 내용이 아니죠. 기존에 불러와져 있던 다른 미디어가 표시가 되다가 한참 만에 이걸로 바뀌었습니다. 자막을 클릭해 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거의 사 점 오 초, 오 초 가까이 질질 끌다가 이게 바뀝니다. 아주 느려요. 굼, 굼떠요. 여기 다시 클릭해 볼게요. timeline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거의 사 점 오 초에서 오 초 가까이 걸려서 여기 playhead도 이동이 됐고 모니터 화면도 나타났어요. 너무 굼떠요. 불편하기 짝이 없죠.
어, 또 하나 되게 거슬리는 불편한 게 뭐냐, 이런 소스 미디어의 일부분을 따서 timeline에 올리고 싶을 때 이렇게 in out 점을 잡아가지고 끌어서 놓게 되는데, 이걸 끌어서 놓고 나면은 마우스 포인터가 이런 십자 포인터로 바뀌어 버립니다. 그 이후로는 뭘 건드려도 이게 안 바뀌어요. 클릭을 해도 여기 클릭해도 뭐 여기 클릭해도 이렇게 돼요. 결정적으로 한번 이렇게 됐을 때 제일 불편한 게 뭐냐면은 이런 거 편집할 때, 그죠? 여기 엣지를 잡고 이렇게 늘리고 줄이고 해야 되는데 마우스 포인터가 안 바뀌니까 내가 엣지를 제대로 가르쳤는, 가리켰는지 알 수가 없어요. 엣지라고 생각했는데 막 드래그, 아니, 지금 됐는데 맞는 줄 알고 했는데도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 이제 뭐 fade 같은 거 할 때도 여기 잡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잘 안 보이니까 불편하죠. 저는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이제 감으로 이게 되는데 너무 불편해요. 이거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여기 status bar 클릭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상으로 돌아와요. 이렇게 마우스 포인터 바뀌잖아요. 이런 transition용, 그 다음에 fade control, 그 다음에 이제 엣지 잡고 늘리고 줄이고 하는 거예요.
게다가 결정적인 문제가, 아, 잠깐만요. 제가 결정적인 문제를 회피하느라고 이게 정지 화면 있잖아요. 아, 아 여기 있구나. 요 정지 이미지를 피엔지 사진으로 다 대체를 해놨습니다. 그죠? 피엔지잖아요. 피엔지. 이거 왜 이렇게 했냐면은, 자, 이거 다시, 다시 열어볼게요. 열기. 네, 이, 자, 이게 원래 작업하던 오리지널 프로젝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사용된 정지 이미지는 제이피지 파일이거든요. 그렇잖아요. 핸드폰으로 스틸 사진 찍으면 확장자가 제이피지로 저장이 되잖아요. 이 미리 보기 모니터에서는 잘 나와요, 이 사진이.
이거를 전송할 수가 있습니다. 그쵸? 송전선만 잘 깔아두면은
네, 이게 되는데, 자, 이거를 렌더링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딱 요 구간만 렌더링 해볼게요. 자, selected 구간만 preview 십팔로 하겠습니다. 캬, 느리죠? 네. 자, preview 십팔 한번 보겠습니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됐냐?
그쵸? 송전선만 잘 깔아두면은 아주 멀리 떨어진 곳에도 전기 에너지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버려요. 제이피지 정, 그러니까 정지 화상은 하얗게 비어서 나오고 동영상만 제대로 나오죠.
그 다음에 저장하기가 쉽다.
이런 문제가 있어요. 정말 치명적입니다. 제이피지 파일을 쓸 수가 없어요. 아, 이게 kdenlive 문제인지 아니면은 배포할 때 같이 끼워져 있는 에프에프엠펙 문제인지는 좀 더 뜯어봐야 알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에프에프엠펙도 내장에서 같이 배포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 패키지를 쓰는 한 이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이 타임라인에 올려놓은 것들이 그다지 무겁지 않을 때는 아주 빠릿빠릿한 재생을 보여주는 그런 많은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보세요. 십칠 년도 버전은 비디오 트랙을 disable하고 오디오만 했는데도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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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아니라 우리 주
보시다시피 시작할 때 이렇게 드드드드드 버퍼링, lag 이런 게 있어요. 이런 많은 점들이 개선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JPEG 파일이 제대로 렌더링이 안 된다는 치명적인 문제 때문에 다시 십칠 년도 버전으로 되돌아와야 될 것 같은데, 자, 고효율 코덱, 그러니까 에이치 닷 이육사, 아니, 에이치 닷 이육오 이게 제대로 지원되는지 그것만 하나 더 보고 갑시다. 에이치 닷 이육오가 또 지원이 안 된다 이래버리면은 제가 이 버전을 못 쓰겠죠. 자, 그런데 십칠 년도 버전에서도 에이치이브이씨 지원이 됩니다. 모니터에서 볼까요?
예, 재생도 잘 되네요. 근데 느리기 짝이 없습니다. 이거는 뭐 십칠 년도 버전에서 이렇게 느린데 십팔 년도 버전은 오죽하겠습니까? 코덱이 너무 효율이 좋다 보니까 씨피유를 좀 많이 먹는 그런 단점은 있어요. 대신에 디스크 공간을 적게 차지하기 때문에 쓰고 있는데, 예, trade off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Kdenlive 십칠 년 십이월 버전과 십팔 년 십이월 버전을 장단점을 그냥 제 기준에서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결론은 뭐 아직은 십칠 년 버전으로 계속 써야 될 것 같네요. 십팔 년 버전은 예, 못 쓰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더 개선이 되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